약간 이상하긴 한데 뭐. 여기 여기 여기. 자, <laughs> 자, 반시계? 반시계야? 반시계 7, 시계 10, 반시계 18? 자, 반시계 안 돌아가는데? 아, 된다, 된다. 다시 되네. 잠깐만. 처음부터. 돌리는 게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구나. 이걸 잡고서. 아씨, 한 번에 안 돼. 자, 돌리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또. 아, 참. 이게 뭐야? 그러니까 위에 있는 이 눈금에 맞추는 게 아니야 이게? 아니, 위에 있는 점 있죠, 이거. 여기다 맞춰야 되는 거야? 아니면 옆에 있는 숫자에다 맞춰야 되는 거야? 숫자로 맞추는 거야? 알았어잉. 야, 이거 되게 어려워. 7. 조금만 누르면 확 돌아가. 7. 반시계 7. 시계로 10. 거기다가 다시 반시계로 18. 아! 됐어. 됐어잉? 뭐야 이거. 요즘엔 찾아볼 수 없는 성냥이야. 오케이. 아까 쓰레기장. 아까 쓰레기장 가서 쓰레기 타다 마는 거 이제 마저 태우면은 뭐 나오겠지. 어? 쓰레기를 태우면 뭐 나오겠죠. 가서 태워. 왜 안 돼? 왜 안 돼? 이렇게 태우는 게 아닌가? 뭐지? 뭐야? 왜 못 태워? 일단 세이브. 잠깐만, 왜 못 태우지? 난감하네.
아, 나무! 장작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 생각을 못 해봤네. 자, 장작으로 나무가 어딨니? 나무야, 나무야, 가자. 아세톤? 혹시 모르니까? 자, MP3 떨구고. 아세톤. 아세톤 어딨니? 됐다. 아세톤이네. 장작은 아니고, 막 지르는 건데 다 들고 가줌. 고마움. <laughs> 잠깐만. 잔해를 조사해보고 싶지만 아직 뜨거워서 만질 수 없어. 무언가 긴 도구. 오케이, 오케이. 아이, 한 번에 얘기해, 임마. 자꾸 이 여자애는 자꾸 사람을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만드네. 어? 주인공이 자꾸 우리를 왔다 갔다 하게. 아! 아이! 아! 깜짝이야. 아, 나 진짜 방심하고 있었는데. 아이! 아이! 무슨 열쇠야? 발레학원 3층. 오케이. 옥상 가는 열쇠인가? 발레학원 옥상. 옥상 가는 키인가? 자, 일단은 판자 떨궈 놓고, 성냥도 떨궈 놓고 가. 아, 진짜 놀랐어요, 이번에. 아, 더러운 대머리 아저씨. 아, 이거지. 자, 문 열었지. 올라가. 옥상 올라왔어잉? 이게 뭐야? 아, 이거 끊어야지. 이거 끊어, 끊어, 끊어. 자, 끊어가지고 밑에 있어잉. 잠깐만. 이건 뭐야? 옥탑방. 문 잠겨있고.
소담아? 소담아!
자, 동생이죠? 그러니까 이게 전작에 나왔던 동생 맞아요. 예, 소담이. 자, 니퍼 가져오고. 보니까 옆 건물로 건너가는 것 같은데? 옆 건물의 창문에 맞나?
말했잖아요. 이 게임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악력이 500km예요. 손 아구임이 500km라고. 열쇠, 열쇠, 열쇠란다. 니빠, 니빠, 니빠. 자, 지금 간다잉. 잘라. 뭐야? 발판만 있으면 옆 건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씨, 판자 가져와야 되네. 아, 빤데기. 아씨, 제발 한 번에 다 시켜라. 제발. 왜 이렇게 사람 왔다 갔다 하게 만드니? 이 요망한 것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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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망한 것. 물러거라. 물러거라. 자, 빤데기. 아, 아, 귀신 너무 무서워. 아, 아, 무서워. 아. 옥상, 옥상, 옥상. 자, 빤데기 놓고. 자, 옆 건물로 들어온 거지 지금. 아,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건 뭐야? 아, 이거는 그림 맞추기인가? 그죠? 그림 맞추기지 이거. 일단은 산 한쪽 쌓고 두 개. 아니겠지? 잠깐만. 이 산이 일로 와야 되나? 한번 해보자. 반대인가?
이게 아닌가? 이거네. 이거네, 이거. 이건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지. 산 하나인데, 아, 이게 끝에 있는 거구나. 이게 맞나, 이게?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여기는 대충 완성이 됐는데, 잠깐만. 이쪽이 문제네. 이게 아닌가? 나 이건 줄 알았는데? 그럼 이게, 잠깐만. 예, 하고 나서 자물쇠 클릭이요. 예. 이게 문제네. 얘가 문제네. 아이, 짜증나. 아이. <laughs> 아이, 짜증나. 아이. 막 그림, 집은 이게 맞아. 얘도 이게 여기서부터 산봉우리가 두 개라고? 일단은 구름이랑 나무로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까지 맞는 건데. 잠깐만. 얘가 문제네. 아, 됐다. 아닌가? 잠깐만. 요거는 요거 아니구나. 산 봉우리가 두 개를 맞춰볼까? 되네, 되네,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되네. 좋았어, 좋았어. 됐지? 아, 뭐야. 아, 얘가 한 칸씩 밀렸네. 아, 빌어먹을. 아, 밀린 거 맞지, 이거? 아까 밀렸네. 구름이 다르다고? 이게, 잠깐만. 맞추는 게 제비가 맨 끝이고, 이렇게? 자, 말씀하신 대로 하면은 이렇게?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뭐야? 아우, 아이, 귀신 저. 야, 이 잡히면 죽는다 진짜. 아니, 잠깐만. 풀었는데 왜 아무것도 안 줘? 어? 풀었잖아. 뭘 줘야지. 아니, 풀었잖아요. 왜 안 줘요? 아이, 분명히 이곳에 무언가 있다. 이 뭔데 이거? 어? 잠깐만, 스피커 아니야 이거? 이거 스피커 맞죠? 자, 아까 mp3 가져오자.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외워야 돼 이거. 자, 이거 도형을 외워야 돼. 이거 뭐야? 아, 제비 물고기 나비나비? 아, 나비제비? 맞아? 모르겠다. 모르겠는데 이거. 모르겠다 이거. 아무튼 나가자 일단. 자, mp3 가져오면 알겠지. 저 문양들이 뭐 물고기 개수 뭐 이런 걸까? 자물쇠 5개짜리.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잘 봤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mp3 가져올게. 자, 그리고 세이브 한번 해. 온 김에. 자, 간다이. 아, 고통스러워. 자, 간다이. 올라가. 올라가. 건너. 빨리 건너.
February 13. Today is 7 days after my baby was born.
잠깐만. 자, 애기 생일에 관한 것 같은데? 나 뭐라 그러는지 잘 못 들었는데? 앞에 부분?
February 13. Today is 7 days after my baby was born.
뭐라고? <laughs> 참나, 뭐라 그러는 거요? 한국말로 해, 한국말로.
February 13. Today is 7 days after my baby was born.
아, 진짜예요? 한 번 더 들어볼게. 나 왜 이렇게 안 들리지? 귀가 먹었나 내가? <laughs> 잠깐만.
February 13. Today is 7 days after my baby was born.
앞부분이 왜 January로 안 들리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January야 February야 이게. 그게 확실해야지. 다시.
February 13. Today is 7 days after my baby was born.
뭐라 그런 거야? 아니, 애초에 January가 맞아 이거? 근데 확실한 거는 뭐야? 아, 참. 그러면은 비밀번호가 몇 월이야? 2월 20일? 갑시다. 맞겠지. 뭐 나 뭐 여러분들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갑시다. 맞겠지. 일단 난 뭐 여러분들이 하라는 대로 할게요 일단. 예, 몸이라도 써야지 나는. 앞부분이 나는 아예 안 들리는데. 뭐 7 day 뭐 하던 것 같은데. 아, 오늘로부터 7일 뒤, 7일 뒤가 아기 생일이라고. 일수만 알면 돼. 일수가 20일이야 그러면? 잠깐만. 이쪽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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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나는 뭐 이제 몸으로 하는 거랑 위치만 하면 되니까. 어디에 뭐가 있다 위치만 하면 되니까 나는. 이런 거나 외울게요 나는. 그러면 2월 20일 맞아요? 진짜로? 2월. 아닌데? 니마? 뭐냐 이게? <laughs> 2월 21일 이래매요. 니마? 뭐야 이게? <laughs> 니마? 자, 뭐 근데 하나씩 다 해봐. 일수 맞겠지. 일수는 맞겠지. 뭐 February인지 January인지 뭐 알 수가 있어야지. 어? 2월 6일? 2월은 확실한 거야 근데? 다른 분들 뭐 다른 의견 있으신 분? 됐다. 맞네. 2월 6일이네. 드라이버. 오케이. 이거면은 그거네. 오케이. 자, 2월 6일이 맞고요. 자, 그러면 내려가서 드라이버로, 자, 게임 초반에 나왔던 그 횟집으로 가가지고 수족관 요거 문 따이. 자, 물 안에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뭐야 또? 아, 나 추억의 파이프 게임 아니야 이거? 아, 귀찮게 하네 참. 잠깐만, 이어지는 게 이거밖에 없어? 다른 거랑 위치를 바꾸는 게 아니라 얘만 방향만 바꾸는 거지? 이렇게밖에 안 되네 일단. 위로. 그렇지. 가면은 여기서 꺾어지는 거 없고. 됐다. 됐어잉. 옛날에 어렸을 때 파이프 게임 저거 많이 했지 저거. 어? 자, 어디 열쇠야 이거? 피팅 룸. 오케이 오케이. 피팅 룸이면 옷가게. 2층에 옷가게에 있는 피팅 룸 있죠? 거기네 거기. 가서 문 따. 야, 저놈의 대기샷 저거. 감히 대기샷을 어? 지대로 대기 타고 있었네 저거 그냥. 뭐야 이거? 아, 이거. 자, 작은 머리 고정용 실핀이다. 이거면은 아까 그 자물쇠 하나 딸 수 있을 거야 이거. 뭔지 알겠다. 자, 일단 나가. 미용실이었나? 미용실에 뭐 가느다란 뭐 찾고 있었는데 거기서 가느다란 뭐 이제 뭐 줄 같은 거, 아, 철사 같은 거.
내 생각이 맞다면 여기 아니야. 자, 그걸로 이제 주인공의 직업을 알 수 있는 거죠. 미용실 2층이지. 주인공의 직업이 뭔지 알 수 있잖아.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여기지? 그치? 자, 보세요. 자세를 봐. 한두 번 해본 폼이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토치인가? 이거 토치 맞지, 이거? 근데 문제는 앞에 토치만 있고 가스가 없네. 가스가 없어. <laughs> 자, 가스가 없는데 가스를 어디서 구해야 하냐? 그리고 아까 그 이상한 기호 있잖아. 뭐 5짜리 뭐? 그거 맞아? 그거 맞아요? 확실해? 그게 아니고. 그게 어디 있었지? 5짜리가? 아우, 짱. 그 자물쇠가 어디 있더라? 다른 건 다 기억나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네. 이거지. 됐다. 혹시나 싶어 식당 와봤는데 다행이다. 이거를 잠깐만. 아, 이걸 뭘, 이거 푸신 분 없죠? 그림을 다시 한번 보고 와야겠네.